저희 아내가요, 예, 이게 저희 아내 얘기하는 거 되게 싫어하는데, 저희 아내가 요즘에 이렇게 아침에 일어나면 가끔가다 한숨을 푹푹 쉽니다. 그러면서 아, 아들 보고 싶다 이래요. <laughs> 예, 아들 보고 싶다 이제 혼잣말 하거든요. 그럼 제가 그래요. 그럼 한번 잠깐 갔다 오든지. 그러면 아, 못 간다고 전해라 이럽니다. 왜냐하면 이제 아들이 보고는 싶지만, 예, 또 거기 갔다 올 거면, 예, 또 몇 달 아이 생활비도 되고 막 이러니까, 예, 꾹 참아야 된다. 지금은 꾹 참아야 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예, 사랑하기도 하고 또, 예, 뭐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우선순위 때문에 그렇게 결정을 하게 되지요. 정말 보고 싶고 먹고 싶고 가고 싶은 것들이 사람들은 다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원하는 대로만 하지는 못하는 이유가 뭐냐? 더 중요한 것이 있고 더 급한 것이 있기 때문에 때로는, 예, 아주 힘내서 참고 때로는 포기하고 때로는 기다려야 하는 것이죠. 그게 일의 우선순위라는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우선순위를 정할 때는 아주 바른 판단이 중요하거든요. 굉장히 바른 판단을 해야 됩니다. 바른 판단으로 우리가 때로는 올바르게 포기하고 때로는 강력하게 위험에도 추진해야 되고 때로는 잠깐 대기하면서 관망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앞뒤 가지 않고 막 먹고 싶은 대로 먹고 하고 싶은 대로 하고 가고 싶은 것 하고 보고 싶은 것 다 보고 즐기고 싶은 대로 다 하면 정작 중요한 일을 놓치는 일들이 사실 우리 주변에서 많이 일어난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예, 가장 중요한 것은 판단력입니다. 판단을 잘 하는 것이 중요하지요. 제가 얼마 전에도 저희 학교 학생들한테 다니엘을 이렇게 설교하면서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이 아이들이 나라도 망하고 끌려가가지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데 얘들이 왕의 음식을 거절을 한단 말이죠. 왕의 음식을 거절할 때 얘네들이 뭘 했나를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나라는 망해서 바벨론으로 끌려갔고, 그리고 그곳에서 얘네들은 이름도 다 바뀌었어요. 할 수 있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지금 왕이 만들어 놓은 사관학교에서 삼 년 동안 잘 해서 노예의 신분이지만 굉장히 높은 직위에 올라갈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단 말이죠. 그럼 여기서 우리에게 중요한 건 뭐예요? 여기서 살아남는 게 제일 중요하고, 여기에서 좋은 성적을 내는 게 중요하고, 왕의 눈에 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음식을 먹으면서 내 몸을 더럽히지 않기로 작정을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얘네들이 용기를 내서 겨우 하나 한 게 있는데 그게 뭐냐? 부탁하는 거예요. 그래서 부탁하는 거. 이게 굉장한 중요한 판단력이죠. 여러분 군대 갔다 오신 분들은 이제 아실 겁니다. 논산에 딱 갔는데 나오는 밥을 처음에 딱 냄새 맡는 순간에 야, 밥맛이 입에 확 도나요? 이거 못 먹습니다. 예, 아주 냄새나고 막 되게 힘들거든요. 밖에서 좋은 음식, 좋은 쌀로 먹던 사람이, 예, 정부미로 만든 그 오래된 묵은 쌀 쪄가지고 만든 것, 와, 그거 진짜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도 기억이 나는 게 된장찌개를 끓이면 저희 때는 그걸 똥국이라고 불렀거든요. 예, 정말 건더기 하나도 없이 된장만 풀어져 있으니까 진짜 그냥 똥국이에요. 밖에서 잘 먹고 잘 살던 아이들이. 그럼 어 이거 못 먹겠는데? 조교한테 저 다른 거 먹게 해주십시오. 이와 되게 비슷한 거예요. 그런데 그 아이들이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뭘까요? 다니엘이 바른 판단력을 한 거예요. 아, 내 몸이 더러워지지 않아야 되겠구나. 혹시 허락이 되지 않았으면 어떻게 했을까? 허락이 되지 않았어요? 그랬더니 또 부탁을 합니다. 테스트 좀 해달라. 그것이 바로 정확한 판단력에 의한 것이지요. 이렇게 판단력은 우리 생활에 굉장히 많이 적용됩니다. 그래서 사회생활에서도 신앙생활에서도 가정생활에서도 또 우리 자녀들이 공부하는 데서도 또 우리가 자녀를 가르치는 자녀교육에서도 매우 유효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바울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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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마 교회를 방문하고 싶어 했었던 것 같아요. 예, 그런데 아직 한 번도 방문하지 못했습니다. 방문하지 못한 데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우선은 로마 교회가 바울에게는 정말 가고 싶지만 지금 말씀한 대로 우선순위에서 굉장히 뒤에 있었습니다. 우선순위에서 굉장히 뒤에 있었어요. 왜냐하면 사도 바울은 가장 중요한 것은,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복음 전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전하는 거예요. 근데 예수를 알지 못하는 지역에 예수를 전하는 것이 그에게 가장 우선순위였습니다. 가장 예수를 알지 못하는 곳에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이 그의 인생의 목표였고 그의 삶의 이유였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서 있었던 이십일 절, 본문보다 좀 앞이죠. 이십일 절에 보면 주의 소식을 받지 못하는 자들을 볼 것이요 듣지 못한 자들이 깨달으리라 이렇게 말씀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소식을 아직 듣지 못한 곳에, 보지 못한 곳에 내가 가는 것이 우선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렇게 말하면서 로마를 내가 정말 정말 가보고 싶은데 아직 내가 가지 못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예, 먼저 어디를 갔었느냐 하면 십구 절에 우리가 지난주에 읽었었던 본문인데 거기에 보면 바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미 그리스도께서 바울을 통해서 이미 여러 지역에 복음을 전하셨어요. 그래서 예루살렘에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일루리곤까지 복음을 전했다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일루리곤까지 복음을 전했고 성령께서 여러 가지 기사와 이적으로 함께 하셨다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자, 땅끝 예루살렘에서부터 두루행해서 일루리곤까지 갔다 이런 얘기는 이걸 읽다가 보면 어디가 자연스럽게 떠오르냐 하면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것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명령입니다. 왜냐? 예수님의 유언과 같은 거예요. 유언은 죽으면서 하지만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승천하셨어요. 내가 다시 올 때까지 너희들이 해야 되는 게 뭐냐? 그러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성령에 가득 차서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가서 내 복음을 전해야 되는 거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일루리곤 그곳을 거쳐서 로마를 거쳐서 바울이 생각했었던 땅끝은 어디냐 하면 바로 스페인입니다. 서바나예요. 거기까지 가기를 원했었던 것이죠. 원래는 바울이 계획하고 있었던 곳은 어디냐 하면 소아시아 지역을 갔다가 전도한 다음에 동쪽 끝으로 가고 싶어 했어요. 동쪽 끝, 그래서 아시아의 끝, 그쪽으로 가면 아마 인도를 향해 갔을 겁니다. 예, 유프라테스 강과 티그리스 강을 따라서 예, 내려가서 인도까지 가기를 아마 원했을 것 같아요. 근데 그때 주의 사자가 마게도니아 쪽에서 이쪽으로 와서 나를 건져라 건져라 그래서 그쪽으로 갔으니 이제 방향이 동쪽에서 서쪽으로 바뀐 거거든요. 서쪽에 그 당시 시대의 서쪽의 끝은 스페인입니다. 땅끝이 스페인이에요. 그래서 거기를 가고 싶어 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일루리곤이라는 것이 거기까지 이제 복음을 다 내가 전했다 이런 표현을 하거든요. 그러니 내가 이제 다 전해가고 있어. 근데 이 일루리곤이 어디냐 하면 마게도니아보다 북서쪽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그 일루리곤에서 아주 조그마한 바다만 하나 건너면 바로 로마 반도예요. 예, 이탈리아 반도입니다. 로마입니다. 그러면 그냥 조그만 바다만 하나 넘어가면 이제 드디어 로마예요. 그리고 로마를 거쳐서 스페인으로 가면 되는 겁니다. 예, 그런데 이제 곧 로마 교회를 방문하고 싶다는 희망이 현실이 되어 가고 있는 거죠. 정말 정말 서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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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서 예루살렘, 그 다음에 또 소아시아를 다 돌고, 그 다음에 지금 세 번째의 전도 여행을 하고 일루리곤까지 내가 복음을 다 전했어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이제 바다 하나만 건너면 그렇게 기다리던 로마를 거쳐서 서바나로 갈 수 있는데 지금 바울은 여행의 계획이 바뀌어 있습니다. 어디로 가느냐? 훨씬 더 동쪽 남쪽에 있는 예루살렘을 향해서 가야 되는 거예요. 아, 지금 지척에 로마가 있는데. 그런데 다시 계획을 어디로 세우느냐 하면 예루살렘으로 향합니다. 그 이유가 있어요. 이유가 뭐냐 하면 그 일루리곤 근처에 그 지역에 마케도니아와 아가야에 있었던 성도들이, 그러니까 이방인 성도들이겠죠. 그 성도들이 그 당시에 예루살렘에 기근이 있어서 굉장히 어려웠어요. 그 다음에 경건한 자들이 굉장히 힘든 삶을 산다는 것을 듣고 그 마케도니아의 성도와 아가야 성도들이 기쁜 마음으로 예, 헌금을 모아준 거예요. 구제 헌금을 했겠죠. 헌금을 모아서 이것을 갖다가 예루살렘으로 전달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을 위해서 전달하기 위해서 간다는 거예요. 야, 그런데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그냥 돈 전달하는 거하고 헌금을 전달하는 것, 누가 가서 전달하면 되잖아요. 그죠? 아, 이거 저기 마게도니아 성도들하고 아가야 성도들이 모아준 겁니다. 이래서 전달을 하면 될 텐데 도대체 바울은 로마를 지척에다 두고 왜 다시 예루살렘을 향하려고 했을까? 사실은 예루살렘으로 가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계획입니다.
바울은 예루살렘을 잘 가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예루살렘에 있는 유대인들이 생각하기에 바울은 배신자거든요. 율법에 대한 배신자예요. 믿음에 대한 배신자입니다. 바울이 가르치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을 갖다가 보면 뭐라고 생각을 하느냐 하면 그들은 바울은 율법과 모든 규례를 갖다 다 무시해버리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다 무시해버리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예루살렘에서 온 유대인들이 바울을 쫓아다니면서 괴롭히거든요. 전도할 때마다 사도행전을 보면 쫓아다니면서 괴롭힙니다. 쫓아다니면서 괴롭히고 그다음에 또 살해까지 하려고 하고 막 이런 일들이 있는데 도대체 예루살렘을 왜 직접 가려고 하느냐 하는 거예요. 왜 직접 가려고 하느냐. 이 헌금을 전달하는 것이 의미가요, 이 로마서 전체가 얘기하고 있는 것과 굉장히 연결되어 있습니다. 로마 교회에 쓰고 있는 이 서신에서 이 로마서가 이방인 성도와 유대인 성도 사이의 문제였었지요. 그리고 그 문제의 중심에는 뭐가 있었나요? 음식의 규례, 그 다음에 절기에 대한 규례, 이런 것들 때문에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는 그 상황이었었지요. 그런데 그것이 당시 로마 교회만의 문제는 아니었다는 거예요. 로마 교회만의 문제는 아니었고요. 그 다음에 또 문제가 되는 것은 뭐냐 하면 예루살렘에서 복음이 시작됐기 때문에 예루살렘의 복음화도 굉장히 중요했었던 거예요. 그래서 예루살렘에서 그 예루살렘에 이제 헌금을 전달을 하고 싶어 하는 것이죠. 직접 가는데 왜 그렇게 하려고 하느냐 하면 우리가 삼십일 절에 보면 내가 예루살렘으로 다시 가야 되겠어 라고 얘기하면서 기도 부탁을 합니다. 두 가지 기도 부탁을 삼십일 절에 보면 하거든요. 나로 유대에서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들로부터 건짐을 받게 하고, 이게 첫 번째 기도 제목이고요. 두 번째는 예루살렘에 대하여 내가 섬기는 일을 성도들이 받을 만하게 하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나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기쁨으로 너희에게 나아가 너희와 함께 편히 쉬게 하라. 이렇게 기도 제목을 두 가지를 부탁을 하거든요. 그러면 이 삼십일 절의 기도 부탁에 보면 이런 표현이 나오거든요. 예루살렘에 대하여 섬기는 일을 받아들여지기를, 이런 표현이 나와요. 그러면 요 얘기에 보면 아, 예루살렘 성도들이 마게도니아와 아가야 성도들이 구제 헌금을 준 것을 전달했을 때 거절할 가능성도 있겠구나 이거예요. 나 이거 안 받을 거야, 못 받겠어 라고 얘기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 만약에 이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도들이 이 헌금을 받아들여주지 않는다고 하면 문제는 이방인 성도들과 예루살렘 성도가 합쳐질 수 없는 거예요.
로마 교회의 문제와 똑같죠. 이방인 성도들의 것을 지금 예루살렘 성도들이 나는 못 받겠어 라고 얘기할 때는 너희들과 우리는 중요한 차이가 있는 거야. 내가 이건 못 받아 라고 얘기한다는 것이지요. 그러나 만약에 기쁘게 받아준다면 유대인 성도들과 이방인 성도들의 믿음이 아주 강력한 공동체로 이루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의미이겠지요. 만약에 예루살렘 성도들이 이 헌금을 거절을 했다? 그럼 로마고 스페인이고 다 의미 없는 거예요. 그죠? 로마 교회와 마찬가지인 거예요. 복음이 들어가도 너희들끼리 치고받고 싸우고 뭐 그러고 있으면서 그 복음이 멀리 간다고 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겠느냐? 요즘에 한국 교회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렇죠. 믿음이 아니라 각자의 이해관계 때문에 다 서로 대적하고 싸우고 뭐 이러면 과연 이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느냐 하는 거예요. 어떤 힘을 발휘할 수 있겠느냐? 어떤 성령의 역사를 우리가 기대할 수 있겠느냐? 그래서 사도 바울이 직접 위험한 예루살렘을 방문해서 헌금을 전달하고 싶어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잘 전달이 되고 나면 그럼 내가 아주 기쁜 마음으로 다시 로마로 가서 스페인을 향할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내가 거기에 가서 스페인을 향할 거야. 사도 바울은 로마 교회를 그렇게 방문하고자 하는 이유는 이거였거든요. 로마는 사실 잠시 머물고 싶어 했었어요. 로마는 잠깐 거쳐가는 곳이에요. 왜냐? 거긴 이미 복음이 들어가 있으니까 바울이 할 만한 일이 별로 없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는 거기에서 잠시 있으면서 로마 교회의 성도들과 잠깐 교제하고 기쁨을 나눈 후에 실제 마음은 뭐가 있느냐? 야, 니네가 좀 나를 도와서 스페인을 보내줬으면 좋겠어. 이 뜻이에요. 로마 교회가 나를 좀 파송해줬으면 좋겠어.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나와 함께할 동역자가 있으면 나와 함께 가줬으면 좋겠고, 또 하나는 재정적으로 후원해줬으면 좋겠어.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요, 사도 바울의 마지막 여행 계획을 보면서 우리의 신앙생활에도 좀 적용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본래 예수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는 사람이었어요. 우리가 잘 알고 있죠. 예루살렘의 박해의 시작이 이 사도 바울에서부터 시작했어요. 사울이라 불리던 아이가 예, 스데반을 죽이면서 이 난리계통이 시작된 게 바로 이 사울 때문입니다. 바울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 예수쟁이들 죽이겠다고 그곳에 가다가 예, 빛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만납니다. 예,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잠시 눈이 멀었을 때에 그곳에 있었던 아나니아를 통해서 예, 안수하고 눈을 밝게 하는데, 그때 아나니아가 하나님으로부터 음성을 듣고 가서 사울이라는 애를 기도를 해가지고 눈을 뜨게 해라 그랬더니 막 염려를 하는 거예요. 걔네들 예수쟁이 죽이려고 오는 애들입니다. 그 애들을 살리면 어떡합니까? 라고 얘기했더니 사도행전 팔 장 십오 절에 하나님께서 아나니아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이렇게 표현해요. 이 얘기는 뭐예요? 바울의 이제부터의 삶의 의미는 어디에 있느냐? 그리스도의 복음을 이방인과 왕들과 그리스도인 저 유대인들에게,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해서 내가 선택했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의 소명과 존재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왜 바울을 부르셨습니까? 왜 사도 바울을 세우셨습니까? 복음 전파예요. 예수 믿지 않는 곳에 예수의 이름을 전하기 위해서 그렇게 선택이 되었다고 하는 것이죠. 그렇게 선택된 사람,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그 부르심에 맞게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위험에도 가는 거예요. 예루살렘에 위험해도 할 수 없이 가야 하는 거예요. 또 멀지만 굉장히 많이 돌아가야 되는 여행 경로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로 가는 거예요. 처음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때로는 위험해도 해야 하는 것이지요. 때로는 억울해도 참아야 하는 것이죠. 때로는 자존심이 상하지만 견뎌야 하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기대해야 되고 또 고민해야 되는 것은 뭐냐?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셔서 우리를 선택하셨는데 과연 그 이유가 뭘까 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이렇게 모든 삶을 살면서 우선순위를 정하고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것을 알고 그래서 가고 싶어도 참고 가기 싫어도 가야 하고 잘 관망해야 되고 잘 때로는 싸워야 되고 때로는 꾹 참아야 되는 이유가 어디에 있느냐? 오로지 복음 전파에 있었다는 거예요. 그 복음 전파는 자기의 존재 이유인 거예요. 이미 이전 사람은요, 다메섹 도상에서 죽었어요. 사울은 죽었고 이제 다시 사도 바울로 사는 겁니다. 우리도 이전 사람은 죽었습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은 우리의 삶이 이제 존재 이유가 어디에 있는지를 고민해 보셔야 되는 거예요. 내가 왜 존재하냐? 이것은 뭐야랑 똑같은 질문이냐면 예수님이 당신을 위해서 왜 죽었느냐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왜 우리를 위해서 죽으면서까지 우리를 살려놨어야 하느냐? 거기에는 내가 부자가 아니어도, 그 다음에 건강하지 않아도, 똑똑하지 않아도 내가 그리스도께 쓰일 그릇이기 때문인 거예요. 내가 무엇으로 살아야 될지, 무엇 때문에 살아야 되는지를 고민해봐야 한다는 것이죠. 로마서를 마감하면서 우리가 한 가지 결론을 찾아야 됩니다. 그것은 뭐냐 하면, 왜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을까? 왜 예수님이 굳이 나를 선택하셨느냐 하는 거예요. 제가 지난주에 잠깐 말씀하면서 지나갔는데, 예수님이 여러분 부자 되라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을까요? 우리 애들 서울대학교 보내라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을까요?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도대체 예수님께서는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나를 선택하셨는데 왜 그러셨을까? 왜 나일까? 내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내가 그리스도께 어떤 의미의 존재인가?
숙제입니다. <laughs> 예, 오늘은 설교의 마감이 숙제입니다. 고민해 보셔야 돼요. 우리가 진심으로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내가 거듭나며 하나님께서 나를 살리시고 이렇게 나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알게 하신 그 이유가 무엇일까? 사도 바울에게는 그리스도의 복음을 이방인과 왕들과 모든 이스라엘에게 전하기 위해서 선택하셨다 그랬어요. 여러분은 왜 선택했을까요? 그것을 알아야, 그것을 우리가 잘 인지해야 저와 여러분이 삶의 의미가 있는 것이지요. 모두가 선지자이겠느냐? 모두가 교사겠느냐? 모두가 목사겠느냐? 아니지요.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은 어떤 의미의 삶을 살아야 될까요? 나를 엄마 세웠으면 내가 어떤 엄마여야 되는지, 내가 또 직장인이면 내가 어떤 직장인이어야 되는지, 지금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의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을 선택하신 이유가 분명히 있다는 것이지요. 그 이유를 찾을 때, 그리고 그것을 답을 찾을 때 우리가 얼마나 귀해지는지 모릅니다. 여러분의 순간순간이 얼마나 소중한 시간인지 모릅니다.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해 보면서 답을 찾아보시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왜 선택하셨을까? 도대체 예수는 왜 나 때문에 죽으셔야만 했을까? 지금 내가 이 상황에, 난 부자도 아닌데, 그렇죠? 우리 교회는 다 변두리 사는 사람들이잖아요. 그죠? 한강 여기서 보이세요? 우린 산이 가까운 사람들이잖아요. 예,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셨을까? 도대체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는데 하나님께서 나를 선택하셨을까? 왜 나를 지금 살려두고 계실까? 나에게 기대하시는 게 뭘까? 우리가 생각하기엔 별거 아닌 일 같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너무너무 중요하게 여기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을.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목숨과 바꾼 거 아닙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며 우리를 살리신 것 아닙니까? 포로로 갔었던 다니엘이 용기를 내서 아주 별 볼 일 없는 짓 부탁하는 것, 거기에 시작점이 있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도 한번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나에게 어떤 의미인가? 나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가? 지금 내가 해야 되는 것은 무엇인가? 무엇을 내가 싸워 해야 하고, 어떤 것은 꾸준히 참아야 되고, 어떤 것은 관망해야 하는가? 잘 찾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분명한 것은 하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고, 그것으로 우리가 거듭나 새로운 삶을 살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사랑을 보이셨습니다. 이제 우리의 존재를 우리가 찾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시면서 한 주간 동안 열심히 찾아보시고 기도해 보시길 소원합니다.